누가 잡아먹냐? <laughs> 나 너 안 잡아먹으니까 긴장 풀라고. 네가 내 직속 후배 된 지 얼마나 지났더라? 그럼 이제 호칭 바꿀 때 안 됐나? 애칭으로 불러주는 건 좋은데 애칭이 선배님인 건 싫다니까. 네 보고서대로 모의작전 수행하면 A루트 완전 파괴가 가능해? 진짜? 그럼 이대로 작전 진행했을 때 사상자가 나면 네가 책임질 수 있겠지? 작전 수행엔 자신감도 필요해. 넌 그게 부족한 것 같고. 그거 하고 가. 나한테 올 때마다 하는 거. 뭐야, 날개에 대한 충성심이 이것밖에 안 되냐? 빨리. <laughs> 얼굴 빨개진 거 진짜 귀엽다. <laughs> 그리고 다음 보고선 진짜 애칭이랑 같이 가져와. 안 그러면 안 받아줄 거니까. 대답.
지금 고작 6개월차 신입을 조종석에 앉히라는 말씀입니까? 차라리 제가 하겠습니다. 팀장님! 작전 수행엔 자신감도 필요해. 정신 차려! 내가 여기 있으니까 내 목소리에만 집중해. 지금 이젝션해! 그게 아니라 네가 겪은 추락사고 내내 내 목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분명 이런 트라우마 반응이 나타날 것 같았어. 팀장님께 말씀드려서 직속 선배를 바꿔줄 테니 앞으로도 조심해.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... 이륙 준비. 잘 다녀오라는 배웅. 그 훈련까지 우리가, 아니, 네가 얼마나 노력했는데. 어? <laughs> 잘하고 있어. 착륙 준비, 카피.
그런데 하나 틀렸어. 애칭이 틀렸잖아. 선배라니. 얼른 안전하게 착륙해. 날개. 안아주고 싶으니까.